힘내요 아저씨. 다들 멋졌어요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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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아리님 진짜 잘했어. 아리님 멋있었다. 케이틀린 S, wow, good. 왜 나한테 줘? <laughs> 나 잘한 거 하나도 없는데 왜 나한테 줘? 이거 클럽 어떻게 만들어요? 클럽? 잠깐만. 클럽 만드는 게 어디 있어? 내 정보. 아, 클럽 여기 있다. 클럽 만들기. 힘내요 아저씨가 좋아요? 아저씨 힘내요가 좋아요? 힘내요 아저씨가 나은 것 같은데? 힘내요 아저씨. 이거 어때요? <laughs> 내가 만들었어요. 이거 어떻게 오른쪽으로 해갖고 클럽에 초대?
저 밥 먹고 좀 이따가 또 올게요.
알았어요. <laughs> 야, 클럽원이네. 아, 이게 만들 수도 있구나. 식사하실 분들 식사하러 가시고요. 예. 저는 배가 안 고파요. 4인 팀은 못 하는데. 이거 근데 왜 안 생겨요, 우리? 이 던지지 마셈처럼 저거 왜 안 생겨? 내가 뭐 잘못했나? 클럽. 우리 왜 힘내요 아저씨 이거 안 생김? 안 생겼어. 이거 어떻게 해요? 제접해야 되나?
그거 5인 이상일걸요?
헉, 옆집 여대생님은 누구야? 아, 5인 이상이 생겨야지 이름이 생겨요? 아, 빨리 받아주삼. 아, 5인 이상이어야 돼요? 못생긴 크리퍼는 초딩인가? 친구는 안 될 것 같고. 아, 나 친구가 없어. 찐따라서.